이번에 특허 원료를 3종이나 함유한 2090 울트라 맥스 제품입니다. 이거는 남재현 원장이 직접 개발해서 배합까지 한 제품인데요. 일단 간과 심장의 기능을 향상시켜 주고요. 그리고 혈액 공급, 단백질 공급에 도움이 됩니다. 삼투압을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신체 회복 그리고 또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기력을 올려드리고 활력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피로를 싹 없애드립니다. 자, 이번 기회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강신업 TV에서 처음으로 이 알부민 제품을 선보이면서 강신업 TV 특가로 말이죠. 남재현 원장님이 2+1 이렇게 또 혜택을 주셨어요. 그래서 두 박스를 사면 한 박스를 공짜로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밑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주문만 하시면 바로 여러분들의 댁으로 배달해 드립니다. 배달비도 없습니다. 여러분 알부민 제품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기력, 활력 챙기시고 그리고 멋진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 강신업 TV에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한미동맹의 전략적 가치를 부정하고 미군 철수를 지속적으로 주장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들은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자들은 미국의 하나의 또아리를 들고 거점을 만들고 그 거점을 중심으로 전 세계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미군 철수를 단행하면 과연 어느 나라한테 도움이 되겠습니까? 딱 떠오르는 것이 북한이죠. 하지만 북한 이상으로 도움이 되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지금 나온 보도 자료들에 따르면 그리고 사실관계에 따르면 중국이 미국 내 한미동맹 와해 그리고 미군 철수를 추진하는 그런 단체들의 자금줄이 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시민단체 등의 조직을 만들고 이를 개별적으로 독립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거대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여기는 돈이 드는데 그 돈은 중국의 자금이 들어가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다고 미국 측에서 발표가 나왔습니다. 결국 계속해서 한미 동맹을 깨뜨리려는 시도, 미국에 가가지고 시위하고 또 광고 내고 그리고 라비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떤 작은 시민단체 또 개별적인 어떤 행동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하나의 네트워크가 있고 여기에는 자금을 대는 하나의 자금줄이 있고 그래서 조직적으로 어떻게든지 한미 동맹관계를 깨뜨리고 미군 철수를 실현하려는 그런 조직들의 활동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들은 미국뿐 아니라 한국에도 그리고 일본에도 다른 여러 나라에도 거점을 만들고 계속해서 이슈를 제기하고 유엔의 문제를 제기하고 국제사회의 문제를 제기하고 한국 내에서 미군 철수 그런 주장을 계속 불지피고 그리고 집회 시위를 하고 등등등등의 행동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미동맹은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한미동맹을 지키려는 부단한 노력을 하지 않으면 한미동맹은 깨집니다. 마치 유리처럼 산산조각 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나온 보도를 보면 주한미군 철수 요구하는 해외 조직들이 있고 그 배후는 중국 연계 자금이라는 겁니다. 미 국무부는 코드핑크라는 조직, 이게 바로 이제 그런 한미동맹을 와해시키려는 그런 거점 조직인데요. 이 코드핑크가 중국 자금을 수혈하면서 미국을 비방하고 있다. 코드핑크라는 조직이 미국에 있습니다. 근데 중국에서 돈을 갖다 쓰면서 미국을 비난하고 그리고 한미동맹을 깨뜨리려는 그런 어떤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코드핑크는 미국 내 또 여러 거점 조직하고 연계도 돼 있다는 겁니다. 한미동맹의 전략적 가치를 부정하고 주한미군 철수를 조직적으로 요구하는 이 해외 활동가들의 움직임이 단순한 시민운동을 넘어서 거대 네트워크 형태로 발전했다는 겁니다. 우리한테는 끔찍한 얘기죠. 특히 이들은 미국 주요 도시를 거점으로 한국 내 친북 좌파 성향 단체들과 연대하면서 미 정부의 안보 정책에 영향을 미치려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좌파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죠. 미국의 주요 도시에 거점을 만들고 이를 연계해가지고 중국 돈을 갖다 쓰면서 미국을 뭔가 약화시키려고 하는 안보 전문가 고든창은 14일 자신의 SNS를 통해서 미국 내 대표 극좌단체인 코드핑크, 이게 극좌단체입니다. 이 코드핑크의 한반도 관련 활동 구조와 그 연계 조직 실태를 폭로했습니다. 코드핑크라는 미국 조직이 이게 극좌단체인데 요놈들이 한국의 어떤 조직을 만들고 어떤 활동을 하는지를 폭로했습니다. 고든창은 각 단체가 공개한 공식 자료에 근거한 사실이라고 명시했습니다. 고든창의 분석에 따르면 코드핑크는 공식 홈페이지에 코리아 항목을 별도로 운영하고 있답니다. 그러면서 거기 관련 캠페인과 성명 또 집회 자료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답니다. 어떤 캠페인이 있는데 누가 주최했고 거기서 어떤 그런 역할을 했고 어떤 시위가 열렸고 어떤 주장이 나왔고 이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지난 2025년 8월 10일 코드핑크 뉴욕 지부는 광복절인 8월 15일 기해서 노춧돌 등 연대 조직들과 함께 뉴욕 헤럴드 스퀘어에서 대규모 집회를 개최했다는 겁니다. 우리의 반미단체인 노춧돌이라고 하는 자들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뉴욕 헤럴드 스퀘어에 모여가지고 대규모 집회를 개최하면서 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한미동맹 와해를 주장한 거죠. 당시 이들이 발표한 보도자료를 보면 말이죠. 한미연합군사훈련의 영구 중단, 이걸 요구하고 있고요. 미국의 한국에 대한 경제적 착취 중단, 미국이 한국을 경제로 착취하고 있다. 그걸 중단하라. 한반도 비무장화 및 미군 철수 촉구, 이런 주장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이런 활동은 뉴욕뿐 아니라 미 전역의 주요 도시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전개가 됐다는 겁니다. 특히 이러한 시위는 단발적인 시위가 아니라 치밀하게 아주 조직화해가지고 또 사람을 동원하는 이런 체계까지 갖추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들의 활동은 한국을 위한 민중 서밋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더욱 구체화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을 위한 민중 서밋이라는 하나의 플랫폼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통해가지고 더 그걸 구체화하고 있다는 거죠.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이 코드핑크라는 미국의 극좌단체는 이 서밋의 주요 후원자로 참여하고 있고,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한국을 위한 민중 서밋이라는 이 플랫폼의 후원자로 활동하고 있고, 노춧돌, 한국에 있는 반미단체 피플스 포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한국정책연구소, 코리아 피스 나우 이런 등 단체들과 연계해가지고 행사를 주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한국에 있는 한미동맹을 깨자, 그리고 주한미군을 철수하자라는 단체가 노춧돌이라는 게 있고, 피플스 포럼이라는 게 있고, 한국정책연구소라는 게 있고, 코리아 피스 나우라는 거 있는데, 이런 조직들과 미국의 지금 그 반미단체, 극좌 단체 이것이 같이 연계해가지고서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서밋에서 다룬 주제들은 이들이 지향점을 분명히 보여주는데, 이 서밋에서 뭘 다뤘냐? 여러분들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장기혁명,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북한의 장기혁명, 인도태평양 반제국주의 연대, 미군 철수 연합전선, 이런 어떤 하나의 조직들과 그런 어떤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고든창은 이 자료들을 근거로 미국 내 활동가 단체들이 한미 군사협력 정책을 겨냥하고 있고 한국 관련 단체들과 조직적인 협력 구조를 갖추고 있다. 그러니까 미국 내 이 지금 아까 가장 문제가 되는 이 단체, 바로 코드 핑크, 이런 단체가 한국 내 이런 반미, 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그런 조직 단체들과 서로 연계해서 지금 계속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 네트워크를 더 키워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가지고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계속해서 무슨 집회를 한다든지 그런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이렇게 심각한데, 미 국무부는 공식 SNS 채널을 통해서 이 코드핑크와 피플스 포럼 등 주요 활동가 단체들의 실명을 거론하면서 이들의 정체를 폭로했습니다.
미 국무부는 성명을 통해서 코드핑크와 피플스 포럼 같은 조직들은 미국을 비방하고 마르크스주의 정권의 폭력을 미화하고 마두로와 같은 마약 테러리스트들을 비호하고 있다고 직격했습니다. 특히 국무부는 이들이 중국 공산당과 연계된 기부자 네트워크로부터 유입되는 막대한 자금을 쓰고 있다고 공식 명시했습니다. 이들의 활동이 순수한 시민운동이 아님을 분명히 한 겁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대목은 이들 활동 배후에 외국 자본과 영향력이 개입되었을 가능성입니다. 미 국무부와 의회는 코드핑크를 포함한 네트워크가 네빌 로이 싱엄 등 중국 공산당 선전기구와 밀접한 인물로부터 자금을 지원받았다는 의혹을 집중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과 가까운 인물이 여기 자금을 댔다는 거죠. 2023년 8월 뉴욕타임스 등 중국 선전의 글로벌 웹이 미국의 테크 거물로 이어진 다리라는 제목의 탐사 보도를 통해서 네빌 로이 싱엄이 자신의 자선 네트워크를 통해서 코드핑크 등 여러 단체에 자금을 지원해왔다는 보도가 나온 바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코드핑크라고 하는 미국의 하나의 조직이 중국의 돈을 받아가면서 미국 내 주요 도시들에 있는 어떤 반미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이런 단체들, 그리고 한국 내에 있는 이런 단체들과 연계해서 거대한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지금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한미군은 우리가 넋놓고 가만히 있을 때 지켜지지 않습니다. 한미동맹 역시 우리가 넋놓고 가만히 있으면 지켜지지 않습니다. 저들은 지금도 미군 철수를 어떻게든지 해내려고, 그 다음에 또 한미동맹을 어떻게든지 파괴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는 미국 내 좌파들, 한국 내 좌파들, 그리고 중국 공산당, 그리고 그들을 돕는 돈 많은 자들이 연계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한미동맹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강신업TV입니다.